아, 안녕하십니까. 유기농부 임성준입니다. 아, 오늘은 팔십여 가지를 재배한 시험포에서의 기대 품종에 대한 건과 품질을 어, 어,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품종마다 전부 다 이렇게 따가지고 어, 건조기에 말려서 어떤 정도의 건과 품질을 가지고 있는지를 체크를 했습니다. 어, 체크를 해서 그 중에서 어, 좋다고 해서 다 채택되는 건 아니고요. 어, 기존에 우수했던 품종들을 먼저 어, 고려하고 그 다음에 몇 가지 품종들을 어, 다시 선택하는 그런 어, 작업을 아마 진행해 나갈 것입니다. 어, 구월 한 하순 정도 되면은 최종 품종을 선택할 것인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 어, 이런 건과 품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여러 가지 이제 품종들마다 어, 건과의 품질 차이는 좀 납니다. 어, 대신에 어, 이렇게 사진에 보시는 것과 같이 예, 많은 수량성과 착색도, 어, 그 다음에 예, 묵곡의 곡무의 그런 어, 수확의 용이, 어, 그 다음에 숙기, 또 그 다음에 후기 어, 세력, 이런 모든 것들을 고려해서 어, 기대 품종을 선발을 했고요. 그 중에서 어, 제가 예측하기로는 한두 가지, 두세 가지 정도만 저희가 채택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그러면은 지금부터 어, 한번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생강탄입니다. 야, 건과 품질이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바람들이도 우수한데 이 색깔이 아주, 예, 아주 잘 나옵니다. 아주 맑고 빨간 게, 아, 이건 뭐 고추를 요렇게 놓으면 요거부터 이제 먼저 짓게 되는, 예. 그리고 이 바람들이도 좋습니다. 예, 팽팽하고 <laughs> 이렇게 전부 다 팽팽합니다. 야, 이건 조생강탄, 이게 말로만 들었는데, 아, 과도 이것도 상당히 뭐 괜찮습니다. 이 과가 아까 예, 이 같은 에이알 브라보도 이 회사 거지만 이게 과가 작지 않습니다. 이거 보면은, 예, 이게 이만합니다. 예, 아까 그 에이알 브라보는 워낙 초극대라서 그렇습니다만 이 조생강탄도, 예, 못지않게 뭐 십팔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다 나옵니다. 야, 근데 건과 품질이 좋으면서도 껍질이 이게 두꺼운데도 이게 무게가 나가는데 건과 품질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예, 정말 기대됩니다.
네, 매우 빠른 고추 건과 품질 어, 좋습니다. 아주, 예, 건과가 이렇게 바람들이가 아주 우수하고, 그 다음에 피가 조금 얇아서 그런지 굉장히 투명도도 좋고 색깔이 아주 반짝반짝합니다. 음, 저기 이렇게 에, 빨리 되는 고추인데 굉장히 빠르죠. 이 고추는 뭐 우리나라에서 거의 제일 빠르다 싶을 정도로 빠르던데, 어, 건과 품질이 참 좋네요. 어, 이 정도면 이거는 이모작을 하실 분들은 요 고추를 해서 이 거의 뭐 한 두 번 정도 따면 될 정도니까, 어, 숙기가 굉장히 빠르니까 이런 고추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아마 조금 날씨가 흐려가지고 보기에는 뭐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직접 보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는 청양 다나에서 어, 신품종으로 나온 복합 내병계 청양, 굉장히 과가 크고 말려보니까 이제 조금 줄어들긴 하는데 그래도 여전히 과가 큽니다. 예, 뭐 이렇게 보면은 뭐 이런 정도 과입니다. 어쨌든 건과 품질 좋습니다. 원래 청양은 약간 어, 요렇게 이제 요철 현상이 좀 더 많죠. 그런데 예, 요 정도면은 예, 건과 품질이 색도 괜찮고 예, 좋습니다. 예, 돌격탄 골드 건과 품질 보겠습니다. 빵빵합니다. 바람들이 좋습니다. 색도 좋습니다. 예, 돌격탄 골드도 어, 그 건과 품질이 예, 좋네요. 어, 바람들이가 좋습니다. 어, 예, 상급으로 분류가 되겠네요. 예, 예, 이렇게 빵빵하게 나옵니다. 예, 돌격탄 골드, 예, 건과 품질 좋습니다. 네, 칼라탄 골드, 예, 건과 품질 보겠습니다. 아, 바람들이가 정말 좋습니다. 야, 이래서 이제 칼라탄 골드 얘기하는군요. 아, 이거 공판장 가면 이거 일 등 하겠네요. 야, 진짜 바람들이 좋습니다. 아이고, 건가가 또 색도 좋고. 아, 이게 우리 그 오만주 하는 분이 그 이게 참 좋다 그러더니 제가 오늘 말려 보니까 아주 좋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예, 최상급. 예, 건과 품질 칼라탄 골드 아주 매우 좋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어, 이오공일, 네, 지능 종묘 거죠. 어, 바람들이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 고추가 대개 보면은 고추라는 게 이제 말르다 보면 조금 줄, 줄고, 줄어가지고 크기가 조금 작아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 고추는 예, 그런 게 없네요. 상당히 무게가 나갑니다. 이게 조금 다른 거와 같이 넣는데 좀 덜 마를 정도로 상당히 그 무게가 많이, 예, 가피가 두껍고 무게가 많이 나가는 고추입니다. 그래서 예, 바람들이는 좋습니다. 예, 바람들이가 아주 좋습니다. 이 고추는 조금 숙성해서 하루 정도 숙성해서 그렇게 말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는 품종입니다. 예, 농우바이오의 비건. 아, 건과 품질이 아주 좋습니다. 바람들이가 굉장히 좋네요. 요거는 그 시중에 그 공판장 나가면 일 등 받겠습니다. 예, 특급. 예, 건과 품질은 굉장히 좋습니다. 예, 비건이었습니다. 신복합, 예, 건과 품질입니다. 뭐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주 최상이라고 하기는 어, 뭐 하고 중상 정도. 예, 색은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런데 약간은 고추는 이제 방글방글한데 약간씩 그 요철 현상이 조금 생기네요. 말리고 보니까 이게 아마 쭈그러드는 과정에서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삼 급 정도는 됩니다. 예, 바람들이가 뭐 나쁘진 않고 이렇게 괜찮습니다. 예, 삼 급 정도 되는, 예, 건과 품질을 가지고 죽을 추는 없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예. 아, 기대 품종이었던 모두의 칼탄, 이 건과 품질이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이 바람들이가 그대로 그냥 나옵니다. 아주 팽팽한 게, 퐁알퐁알한 게, 예, 당글당글한 게 아주 그냥, 예, 그대로 말려집니다. 아, 이 건과 품질을 뭐 그냥 거의 뭐 극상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 고추도 좋고, 어, 많이 달리고, 또 그리고, 어, 위쪽이 세력도 계속 이어지고, 예. 자, 이 고추도, 어, 정말 할만한 고추로 보입니다. 아, 기대 품종, 건과 품질까지 아주 좋습니다. 어, 에이치에스 이오공육 해성의 식교번호 이오공육입니다. 아, 이게 이 과를 굉장히 이 어, 기대 품종으로 저희가 어, 선정을 했는데요. 딸 때 과도 잘 따지고 크기도 좋고 수량성도 아주 뭐 끝에까지, 예, 채색도도 굉장히 좋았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기대 품종이었는데, 여기 지금 이게 건과 품질인데 건과 품질이 좋습니다. 아주. 예. 아, 색 전체가 아주 잘 나왔어요. 이 그리고 이제 바람들이도 좋고, 어, 전혀 어, 죽을 초가 없네요. 예. 예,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예. 이렇게 건과 품질이 잘 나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이게 굉장히 기대했었는데, 음, 기대한 만큼, 예, 지금 굉장히 그 색도 잘 나오고, 예, 좋습니다. 예, 기대가 아주 많이 됩니다. 네. <laughs> 네. 어, 기대되고 있는 에이치에스 이오공팔 해성 겁니다. 음, 건과 품질 뭐 나름대로 준수한 편입니다. 이게 지금 바람들이가 참 좋죠. 어, 바람들이 좋고 찌글초 안 나옵니다. 찌글초 안 나오고, 어, 색이 근데 이 기존에 그 큰 과에서 어, 이게 원래 워낙 큰 거였는데 그게 좀 줄어드네요. 줄어들어서 어, 중량은 뭐 줄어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는 과가 보기에는 큰데 말려놓으면 이 줄어드는 고추들이 많다. 예, 이건 뭐 상당히 큰 과였는데 이게 많이 줍니다. 그래서 요거는 음, 건과 품질이 한 중 정도 어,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 괜찮습니다. 근데 찌글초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뭐라 했어?
예, 찌글초는 전혀 없다.
다 했어?
예.
일로 와.
바람들이는 좋다. 예, 괜찮습니다. 예. 중상 정도 되겠네요. 네.
뭐 그래도 괜찮아요.
예, 중상 정도. 요 정도면은, 근데 워낙 수량성이 좋은 고추래 가지고 이게 굉장히 수량성이 좋은데, 어, 과 크기로 봐서는 뭐 갑인 것 같았는데 이게 좀 줄네요. 말려 놓으니까. 아무튼, 예, 수량성 뭐 이런 걸 보면은, 어, 굉장히 좋. 어, 다나에서 나오는 가장 큰 고추라고 해야겠죠. 큰 복합인데 뭐 이렇게 약간 주름이 집니다. 예, 이게 워낙 커서 그런 것 같은데 바람들이는 괜찮은데 이게 그 워낙 커서 이렇게 말르는 과정에서 주름이 좀 집니다. 이렇게 되면은 건가에서의 어떤 가격에 공판장 가격에서는 조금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색은 뭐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어, 자, 워낙 큰 고추, 뭐 그냥 나는 한 개, 두 개 딸 동안 한 개 따고 뭐 이렇게 집에서 잡수는 걸로는 이게 괜찮습니다. 근데 공판장에 낼 때는 저 주름초가 돼가지고 조금 손해를 볼 것 같습니다. 골드바이어 공일공은 <clears throat> 아, 이것도 아주 굉장히 수량성 좋고 과도 괜찮고 정말 이것도 기대하는 품종인데, 요거는 바람들이도 좋고, 예, 좋습니다. 요거는 뭐, 어, 상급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골드바이어 공일공.
네, 이곳은 아시아 종묘의, 예, 건고추 일 번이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식교가 들어온 건데요. 상당히 과도 좋고 숙기도 좀 빠르고 그리고 수량성이 워낙 좋아요. 이게 아 뭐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안 맺힌 과가 없을 정도로 수량성이 좋아서 이걸 선택을 해서 건과 품질을 한번 보려고 이렇게 했는데 괜찮네요. 아, 괜찮습니다. 바람들이 좋고, 예, 이렇게, 예, 빵빵하게 나옵니다. 예, 또 전체적으로 색깔도 아주 뭐, 예, 투명하게, 예, 잘 나옵니다. 예, 요 정도면은 뭐 상급이라고 충분히, 어, 들어갈 정도로 좋습니다. 자, 아시아 종묘의 건고추 일 번이었습니다. 예, 기대되는 품종입니다. 예, 요거는 사카타의 그 새로운 식교 일삼칠입니다. 건과 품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빵빵합니다. 아주 그냥 바람들이가 아주 기가 막히고 색깔도 좋습니다. 어, 저기 상급으로 들어가고, 어, 뭐 최상급이라고 해도 뭐, 예, 괜찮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아주 빵빵하게 그대로 살아있. 그 다음에 요거는 해성의 에이치에스 이오공구 식교죠. 새로운. 어, 이것도 뭐 바람들이 좋습니다. 빵빵하니 아주, 예, 뭐 못지않게 괜찮습니다. 어, 색은 근데, 어, 일삼칠이 조금 더 연하게, 조금 더 붉게 나오고, 어, 요거 이오공구는 약간 검게 나오는, 예, 그런 타입입니다. 그렇지만, 어, 이런 바람들이는, 예, 좋습니다. 예, 쭈글추가 없네요. 저 두 개 다 쭈글추는 전혀 없습니다. 예, 좋습니다. 다 상급으로 들어갑니다. 색이 약간 더 밝게 나오고 약간, 예, 그거보다는 더 진하게 나옵니다. 예, 케이엔 오오. 예,
괜찮네요. 경농에서 나온 건데, 어, 괜찮습니다. 어, 바람들이 좋고 빵빵하게 그대로 살아있네요. 예. 색깔도 좋고, 예, 이것도 뭐 상급으로 들어갑니다. 예, 경농 케이엔오.
그냥 이가.
어, 지금 요거는 이제 요것도 기대되는 품종이죠. 에이치에스 이오공삼. 예, 과도 크고 또 굉장히 많이 달리고 그리고 채색도도 좋고, 그래서 음, 이걸 선정을 했는데 이게 말려보니까 어, 과 크기에 비례해서 뭐 상당히 괜찮습니다. 색도 이쁘고, 예, 요것도 어, 계속 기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그거보다 조금 더 큰 과죠. 골드바이의 조합 공공구. 아, 이거가 좀 많이 큽니다. 예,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막 이게 말렸는데 이만합니다. 어, 뭐 아무튼 이것도 괜찮습니다. 크기 원래 크면은 이게 마르는 과정에서 수분이 이, 이 줄어들면서 주름이 생기는데 이거는 뭐 거의 뭐 조금 있긴 한데 거의 괜찮습니다. 예, 이 정도면은 예, 뭐 괜찮네요. 예, 바람들이도 좋고 빵빵합니다. 예, 아, 골드바이오 공공구 되게 큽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아, 잠깐, 예, 요거 그 다음에 그건 청량인데 청량 일, 예, 이게 어, 과 크기가 이렇게 크, 커졌습니다. 이렇게. 예. 이 뭐 이제는 청량이 뭐 그냥 청량이 아닙니다. 예, 이렇게 큰 청량이, 예, 나왔습니다. 어이구, 이걸 청량이라 할 수 있나? <laughs>